경기는 정말 알 수 없는 상황으로 됐습니다.
네. 자, 이제 고의사구로 일 루에 걸어나간 이대형 선수입니다. 일 사 만루가 됐고요. 이 번 타자 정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오겠습니다.
홈에 바짝 전진 수비를 한 포메이션입니다.
예. 땅볼 타구 투수 키는 지났습니다. 이 루수 오재원이 홈을 선택했습니다. 일단 홈에서 아웃.
그 수비 위치가 주요했네요.
예.
만약에 오재원 선수가 이 루에 병살을 노렸다면 지금 삼 루주자는 홈에서 살 수, 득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
그렇죠. 그렇게 되면 동점이죠.
동점 주자, 예.
예. 자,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늘어났습니다. 투아웃 주자는 만루.
케이티의 뒷심이 끝까지 경기를 알 수 없는 방향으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일 구는 스트라이크. 방망이가 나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투아웃 주자는 만루. 스코어는 육 대 오. 스트라이크 투에서 삼 구 스윙 삼진. 이렇게 오늘 경기가 끝났습니다. 최종 스코어 육 대 오. 한 점차 짜릿한 승리. 두산이 오 연승을 달립니다.
아, 초반서부터 팽팽한 투수전이 엎치락뒤치락하면서 마지막 끝나는 순간까지 정말 박빙의 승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예.
케이티의 뒷심도 상당히 무서웠는데 결국 고, 고비를 넘지 못하고 육 대 오로 무릎을 꿇고 마네요.
네.
무엇보다도 두산에서는 계속 끌려가던 시합이 안타를 많이 치고 있으면서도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결국 칠 회 홈런으로 인해서 경기를 뒤집고 경기를 또 구 회는 쉽게 가는 듯 했는데 구 회 말에 케이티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끝나는 순간까지 정말 재밌는 경기를 연출해내고 말았습니다.
장원준 선수가 통산 백이십 승을 완성했고요. 오늘 두산 베어스 멋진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김경기 해설위원, 저는 캐스터 윤영주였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